자, 오늘은 겨울인데요. <laughs> 날씨가 따뜻해서 밭에 구경 나왔습니다. 이렇게 대파도 이렇게 많아요. 아, 저희가 이거 친환경으로 해서 다 먹고, 아, 나머지는 좀 파는 건데요. 어, 여기는 고구마, 저 뒤에는 고구마고, 어, 이건 고추, 고추대. 자, 여기는 대파. <laughs> 대파가 그 사 먹기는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그 대파를 심어서 어, 많이 먹고 있어요. 저 뒤에는 모시도 있고요. 저기는 음, 뭐라 볼까요? 파. <laughs> 쪽파. 아, 이거 우리가 고추 따먹는 건데요. 이거 뭔, 지금 생각이 안 나네. 뭔 고추인지. <laughs> 고추가 여기 참 많이 열어요. 그 오늘은 날씨가 아, 이렇게 좋아서 에, 밖에 나와서 아, 한 바퀴 도, 돌아보고 있어요. 밭에는 친환경 하다 보면요, 저렇게 그 묵은 것처럼 풀이 이렇게 많아요. 일반 농사와 친환경 농사는 많이 차이가 납니다. 아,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유기전환기, 아, 유기전환기 지금 하고 있는 곳이거든요. 예. 내년 올해 일 년 했고 내년 후년, 후년이면 아, 유기농 나올 것 같아요. 거기 주위에는 저희 밤나무 아니어도, 예, 밤나무도 이렇게 있고요. 저희 집 옆에 바로, 예, 옆집 밤나무. 자, 날씨가 무지 좋죠? 어, 저도 귀농한 지는 이십칠 년 됐는데요. 아, 그 고향으로 와서, 어, 이렇게 친환경하고 해서, 어, 너무 좋아요. <laughs> 뭐요? 어, 죽은 건 죽었어요? 아, 저 뒤에는요, 배추 봄동이라고 해야 되나, 자기야? 봄동을 심어놓고, 이게, 그게 뭐예요?
마늘이요.
아, 마늘 이불 덮어줬고요. 저 위에는 배추 봄동이고요. 저 똥은 양파고요. 이게 직접 농사지어서 먹는 게, 어떤 분이 뭐 배추 뭐 뭐라고 하죠? 배, 저번에 김장할 때 올려놨는데요. 아, 이거 배추가 품질이 안 좋네요. 그런 사람이 있어요, 세상에. 저희는 이렇게 그 거름을 많이 하지 않고, 아, 토착미생물 발효농법을 해서, 음, 배추 농사 지었는데요.
이게 더 맛있어요.
맛이 끝내지. 맛이 어때요?
아, 맛이 좋아요. 이게 더 좋아요.
좋아요? 아, 이게 그 배추가 좀 남으면요, 음, 좀 묵은 김치로 김치찌개 끓이면 정말 맛있어요. 물르도 않고. 그 오늘은 삼겹살 싸 먹는다 해서, 아, 이거 지금 나와서 뜯으려고 합니다. 깨끗하진 않네요. <laughs>
아니, 괜찮아요. 상관없어요.
어떤 한번 뜯어보세요. 얼마나 좋은지.
하나, 하나 더 뜯으려고 이거 써야
아, 지금 어디다시피 했는데요. 그래도 봄동이라고 이렇게 크네요. 아, 오, 배추 봄동입니다.
얼마나 고소하고 맛있는데요. 고소하고 맛있어요.
아, 저희는 약하지 않고, 아, 토착미생물 발효농법으로, 예, 은행하고 두 개요?
이렇게 두 개면 되겠다. 네.
아, 삼겹살 싸 먹을 거니까 두 개. 지금 배추 지금 늦게 심은 건데요. 이게 이게 그 농협에서, 아, 배추 그 모종이 나왔어요. 뒤늦게. 그래서, 아, 저 같은 경우는 빨리 크게 거름 많이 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배추가 이렇게 짜라요. 그래서 놔뒀는데 겨울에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뜯어 먹으면 참 좋네요. 에, 곧 좀 삼겹살을 싸 먹으려고 합니다. 그 이 위에는 마늘은 어떻게 됐나 몰라요, 지금요. 마늘도 심었는데요. 어, 마늘은 아직 소식이 없어요. 자, 이거 비닐 신디는요. 그 비닐 신디는요. 여기가 그 봄동 심어놨어요. 이 안에, 어, 이제 봄 되면 배추가 또 커서 또 먹을 수 있겠죠. 이렇게. 아, 이렇게 비닐을 하나만 했는데 올해는 날씨가 좀 따셔서, 아, 제가 볼 때는, 아, 봄 되면 배추를 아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배추를 심어 놨고요. 요쪽에는 양파가, 이거 양파인데요. 양파가 그 안 덮어주면 자면 죽는 경우도 있더라고요, 또. 그래서, 아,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, 이렇게 구지포도 씌워서 이렇게, 아, 이건 잘 살고 있네요. 그죠? 잘 살고 있습니다. 이게 그 농촌에서는 먹거리가 무지개 중요해요. 왜 중요하냐? 저희가 직접 쪄서, 어, 약 안 주고 한 걸 먹어야 우리가, 예, 건강에 무척이나 좋잖아요. 예. 앞으로는 저 같은 건강을 최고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귀농하고 나서, 아, 아, 귀농 전에도 아이들이 많이 아팠어요. 예, 아파서 저도 좀, 좀, 그 직장생활 하다 보니 좀 아팠고요. 그래서, 어, 귀농을 했는데요. 시골에서는 애들이 한 번도 그 감기 몸살 걸리지 않고 병원 입원하지 않았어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몸이 아직까지, 어, 날아갈 것처럼 건강이 좋습니다. 그 왜 먹거리가 중요했냐면요. 저희가 그 저희 먹는 것처럼 농사지어서 판매를 해야 되거든요. 저는 똑같이 그 농사 짓고 있고요. 모든 밤은, 밤은 모든 게 유기농, 어, 풀 깎아 거름하고 또 한방 영양제 만들어서 주고, 예, 토착미생물, 산에 그 토착미생물 있잖아요. 그걸, 그걸 발효하고, 또 밭도, 밭은, 아, 다 지금 유기전환기인데요. 이렇게 풀들 많아도, 예, 풀이 많아도 이렇게 농사를, 예, 힘, 처음에, 처음에는 힘들지만, 아, 몇 년 하다 보면 이렇게, 아, 즐거운 일이 많이 있습니다. 자, 오후에는 점심으로, 어, 삼겹살 굽고 있습니다. 아, 그 농촌에서는 그래도 삼겹살이 최고, 어, 좋은 것 같아요.
네, 삼겹살에다가 이렇게 금방 뜯은 봄동? 봄동이에요?
그렇지.
네, 봄배추. 가을 김장배추인데요. 좀 남아서 놔뒀더니 요즘에 그 많이 컸어요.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여기는 음, 저희 그 김장김치, 묵은김치예요. 근데 갓이 얇아서 어, 상당히 좋아요. 직접 농사한 들기름. 아니, 한번, 한 번만 싸봐봐. 어. 자, 한번 봄동, 아까 뜯은 봄동입니다. 크지 않고 작아요. 배추가 일반 배추보다 상당히 차이가 나죠? 네, 고추장 넣고요. 묵은 김치. 와, 묵은김치도 뭐 좀, 좀 있으면 이제 그 묵은김치도 넣고 볶아 먹으면 맛있어요.
많은 줄 알았는데 크게.
맛있어요? <laughs> 아, 이렇게 그 휴일에는, 아, 저희 토요일에 오후에는 또 휴무예요. 근데 이제 오전에 일하고, 아, 지금 저 삼겹살 구워 먹고, 아, 바람 쐬러 나가려고 그러는데요. 그래도 집에서 이렇게 한 번씩 먹으니까, 아, 상당히 좋습니다. 그 귀농 농촌 생활이, 아, 이런 재미, 또 직접 키워서, 아, 봄동 같은 경우도 직접 키워서, 아, 먹을 수 있다는 게 정말 그 행복한 일이죠. 자, 이상 웃골농원 티비, 티비였습니다.